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점심 같이 먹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의 10년 후가 보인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중요한 내용이다. 점심 같이 먹는 사람이 드러내는 것들. 성공하는 자는 배우려는 사람과 밥을 먹고, 실패하는 자는 시간 때우려는 사람과 먹으며, 강한 자는 자극을 주는 사람과 식탁에 앉고, 약한 자는 위로만 해주는 사람과 앉으며, 성장하는 자는 불편한 진실을 말하는 사람과 먹고, 정체된 자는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사람과 먹는다. 전화 거는 방식이 드러내는 것들. 주는 자는 먼저 전화를 걸지만 받기만 하는 자는 올 때까지 기다리고, 배려하는 자는 안부를 물어보지만, 이기적인 자는 부탁만 늘어놓으며, 진심인 자는 목소리로 마음을 전하지만 형식적인 자는 문자 한 줄로 때운다. 부탁과 거절이 드러내는 것들. 현명한 자는 부탁할 땐 구체적으로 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막연하게 좀 도와줘 라고 하며, 성숙한 자는 거절할 땐 명확하게 하지만 미성숙한 자는 나중에로 흐리며, 강한 자는 안 돼를 당당하게 말하지만 약한 자는 미안해를 반복하며 끌고 간다. 함께 있는 사람이 만드는 것들. 좋은 사람 곁엔 웃음이 모이고 나쁜 사람 곁엔 뒷담화가 쌓인다. 성장하는 사람 곁엔 도전이 생기고 정체된 사람 곁엔 변명이 자라며, 에너지 주는 사람 곁엔 희망이 피어나고 에너지 빼앗는 사람 곁엔 피로가 쌓인다. 쇼펜하우어는 말한다. 당신 곁에 5명이 당신을 만든다. 지금 당신 옆엔 누가 있는가? 몰디브조명탄이었습니다.